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개상 내리면서 봉판 뽑아 올리는 것, 그걸 보여드리면서 지금부터의 제 꿀벌 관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조금 저틀 와. 한 달 정도 안에 내용을 보지 않고 오늘 떼보니까 안이 엉망입니다. 이게 뭐 밀리도 안 난다. 뭐 이래 이거. 아침 이제 온도가 좀 내려가니까 밀이 눌어붙어 가지고 그 참. 아, 대단하다. 아휴, 안 떨어진다 이게. 으아차야야야. 우와. 아따. 이렇게 먹이가 많은데도 지난밤에 사약을 조금 했더니만 한 달 만에 밑을 깨보는데 안에 상태가 어떻는지.
상단에 지금 현재 먹이가 떡장인데 여기도 지금 먹이가 찼습니다. 이걸 하단에 내리게 되면 여기 봉개 안 된 거, 이것들은 산란을 하기 위해서 위로 개상으로 파올리면서 산란을 아주 치밀하게 합니다. 저는 봉판 크기에 뭐 산란산란 하면서 봉판 크기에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, 아이 사납다 이놈이요. 지난밤에 설탕물을 처먹어도 산란 후후 난리다. 다 터지 놓은 지금 산란이가 거의 뭐 <clears throat> 산란간장을 맨 안짝에다 한 장을 넣고, 그 나머지는 개상에서 빼내린 공소비를 전부 하단으로 내립니다. 스톱, 스톱, 잠깐. 시작. 그리고 아미트라즈 계통 약을 젓가락에 담아 놨던 걸 경황판 위에 이거를 얹고 이렇게 하면 뭐 진드기하고 가생에는 조금 전에 보시다시피 밑에 완전 공소에 안에 다 터져 놓은 산란장 한 장, 그리고 밑에는 거의 뭐 완전 공소기 때문에 진드기 뭐 가생에는 죽을 것이라 보고, 뭐 상단에 여기에 붙어있는 진드기 가생에도 거의 박멸이 되겠죠. 그래가지고 이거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이 상단에 현재 3회 올린 공통판을 뽑아냅니다. 그렇게 하면 진드기도 뭐 100%로 하는 건 없고 한 60, 70%는 잡을 것이라 보고 이렇게 끝을 냅니다. 그리고 한 일주일 전에 이런 식으로 해놨다가 위에 봉판을 뽑아낸 벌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도 저리 가요. 시작. 이 통이 조금 전에 보여드리던 그런 식으로 했던 벌을 위에 봉판을 빼들어내고 안에 그렇죠. 빼들어내고 현재 꿀벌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보시다시피 요 육면은 개상에서 빼내린 공소였습니다. 요거는 산란장이었고, 현재 위로 소강대기로 헛집을 지어 올리면서 지어 올리는 거 볼 것 같으면 밑에 쪽에 이 공소비에 먹이를 위로 치받쳐 올리면서 지금 현재 왕이 산란 중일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여기 한 일주일 됐습니다. 이렇게 되면 산란을 봉판 크기에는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뭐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. 산란산란 하지 않아요. 한 마리를 키워도 완벽하고 건강한 똑똑한 벌을 키우는 데만 저는 뭐 신경을 씁니다. 더러는 유튜브상에 벌을 키우려는 걸 여러 사람들의 보면 먹이가 없어 가지고 딸랑딸랑해요.
저는 현재 보시듯이 이게 완전 꿀장입니다. 그래도 저는 뭐 신경 안 써요. 이건 역시 꿀장. 그러면 산란 어디 하지? 그래 생각하시겠지만 요거는 사양으로 그걸 하다 보면 여기까지도 아따 먹이는 조금 많다. 제가 볼 때 요 3회까지는 산란이 됐을 기라고 봅니다. 뒤쪽 여기 보시듯이 요렇게 아주 작아요. 한 30% 정도 요렇게 산란 받아요. 그런데 지금부터 사양을 하지 않게 되면 먹이를 상단으로 치받쳐 올리면서 아주 치밀한 산란이 갑니다. 얘로 한 열흘 정도면 요놈이 한 요 정도 요렇게까지 산란이 갈 것입니다. 그렇게 한 50% 이상. 이 먹이는 여러분들이 먹고 남는 거는 위로 치워 올립니다. 위로, 위로. 그런 식으로 저는 벌을 키워 올리고, 뭐 저는 봉판 크기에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봉판 크기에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. 와, 먹이가 이게 좀 과하다. 이것도 요렇게 산란을 했습니다. 큰일 났네. 요 넉장은 지금 현재 산란을 했습니다. 먹이가 조금 많아요. 이거는 벌을 여러 통을 키우다 보면 먹이 욕심 센 놈은 먹이를 많이 채워 넣고, 내 마음먹은 대로 100% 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이거 신경 쓰지 않아요. 요렇게 두면, 그냥 가만히 두면 아주 치밀한 산란장도 늘어나고 벌도 아주 건강하게 큽니다. 오늘은 뭐 제 이제 월동군 키우는 방법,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